예, 배성민입니다. 아이고, 이것도 갑자기 멈췄죠. 예. <laughs> 오래간만에 갑자기 멈추는 것 같은데. 자, 아까 하다 만 이야기 마저 합시다. 예, 요거만 하면 이제 끝나기 때문에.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요 인간은 있고 동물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쉽게 말하면 속성적 선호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, 없다고 보는 거예요. 속성적 선호가 있는데 사람은 자율성이 동물은 없다라고 보는 사람은 속성적 선호만 있는데 말 그대로 속성적 선호만 있다고 보는 거죠. 개별화는 없고, 그러니까 개체, 각각의 개체, A 고양이, B 고양이, 각각의 개체 자체가 어떤 나만의 선호를 한다, 나만의 선택을 한다, 이러한 식의 개별화는 없고, 그냥 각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일반적인 속성에 따른 어떤 선호만 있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어차피 개별화는 없으니까 나만의 고유한 선택이라는 거 없기 때문에 동물한테는 자율성이 없다라고 보는 것이고, 그 둘 다 있다라고 보는 사람들은 속성적 선호가 있지만 속성적 선호를 거부하는 게 아니고 당연히 속성적 선호가 있지, 일반 고양이과에 속하는 일반적인 행동 패턴이 있다라는 거죠. 있지만, 하지만 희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떤 나만의 고유한, 지 고양이 각각의 고유한 어떠한 특성들이 완전히 없지는 않다라고 보는 거죠. <laughs> 말이, 예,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니다. 예, 요 정도로 보는 거죠. 예. 자, 그 차이다. 예, 그 차이다. 그래서 자율성이라는 것은 뭐 자율성을 여러 가지 측면으로 정의를 할 수 있지만은 여기서는 인간과 동물한테 둘 다 적용될 수 있는 자율성의 정의는 하나의 선호를 가지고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따라서 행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근데 이제 속성적 선호만 있다라고 보는 사람들은 이제 개별화가 없기 때문에 동물한테는 자율성이 없다라고 보는 것이고, 이제 요 견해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아니다. 동물한테도 어떤 개별화, 각각의 개체에 해당하는 고유한 어떤 선택이나 선호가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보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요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동물윤리는. 자, 그러면 이제 넘어가 봅시다. 예, 오늘 동물윤리 뭐 이 정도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 가서도, 예, 동물윤리라면은 요 네 가지를 꼭 여러분들이 써먹으셔야 돼요. 동물윤리는 항상 요 네 가지, 단일주의, 계층주의, 그 다음에 결과주의, 결과주의, 요 네 가지 개념에 따라서 네 가지 입장이 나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것을 꼭 명심해 두셨다가 동물윤리에 대한 논쟁이 나오면 항상 요것을 써먹으면 된다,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자율성을 어떻게 정의하느냐. 자율성은 기본적으로 비결과주의와 상관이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속성적 선호, 이런 용어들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9장 사고와 공학윤리가 나오는데, 사실은 이 공학윤리에서는 여러분들 사고, 여기서 사고라는 것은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고요. 말 그대로 사고 났다, 교통사고 났다, 요 말이죠. 사고 났다는 말이죠. 아니 근데 어차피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<laughs> 여러분들 자꾸 까먹고 <laughs> 그 강의를 못 들었어. 그래서 자꾸 내한테 뭐 <laughs> 메일 보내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하는데 그 자기가 까먹은 거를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걸 내한테 물어보지 말고, 그런 건 <laughs> 당연히 결석이지. 아니 맞잖아요. 그거는 고등학교하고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출석 결석은 그냥 고등학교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예. 그 아침에 늦잠 자가지고 못 갔다 이 말이죠. <laughs> 그런데 와가지고 출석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기가 그렇잖아요. 예. 그러니까 본인이 그 까먹고 못한 거는 그냥 결석이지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내한테 자꾸 물어보지 말고 <laughs> 뻔한 걸 왜 자꾸 물어봐. <laughs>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왜 듣다가 와 끊기는 거 있잖아요. 끊기거나 이게 이제 약간 시스템이 좀 그래가지고 그 뭐 한 몇 초 정도, 예, 1, 2분 몇 초 이렇게 뭐 남았는데 100%가 안 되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예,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아파서 못 들었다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신체 검사를 간다라든지 뭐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저한테 이제 미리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시 들으시고 뭔 말인지 알죠? 예. 그 공지사항이 올려놨는데 <laughs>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합니다. 예. 다시 다 듣고, 예, 저한테 먼저 메일을 보내지 말고 다 듣고 나서 메일을 보내세요. 쪽지나 메일을 보내세요. 예, 다 듣고 나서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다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거는 자동적으로 기록이 돼요. LMS에. 그래서 그건 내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다 들었으면 제가 다시 출석으로 바꿔 놓을 테니까. 그래서 항상 다 듣고 나서 저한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뭐 까먹고 놓친 거는 연락하지 말고 <laughs> 그거 물어보지 마 제발. 그 뻔한 거를 자꾸 왜 자꾸 물어봐. 자, 사고와 공학윤리 한번 해봅시다. 예. 자, 여러분들 여기서는 여러분들 9장 사고와 공학윤리 바로 밑에 개요 있잖아요. 사실 요 개요에 중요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데, 일단은 이 장은 내용이 복잡하게 보이긴 한데 사실은 알고 보면 되게 간단합니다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고가 났을 때 특히 이제 아니 뭐 마찬가지예요. 지금 여러분들 지금 수업을 듣는 학생들 뭐 보니까 과가 좀 다양하더라고요. 뭐 자동차 학부도 있고 무슨 소프트웨어 이런 학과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치위생학과도 있고 다른 학과도 있어요. 뭐 동물에 관련된 학과도 있고 하여튼 뭐 그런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실은 이 구장이 좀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사고가 나잖아요. 결과적으로 사고가 나는데 근데 사고를 분석하는 일반적인 틀은 있습니다. 사고를 분석하는 일반적인 틀. 자, 사고 분석. 요거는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세 가지 요소. 그러니까 사고를 분석할 때 뭐를 봐야 되냐 이거죠. 사고가 났어요. 뭐 교통사고가 나든지 뭐 여러분들이 뭐 일을 하다가 사고가 났는데 그러면은 어떤 요소를 분석해야 되냐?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됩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 행위자.
그러니까 사고에 관련된 당사자죠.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무조건 뭐 가해자, 피해자 이렇게 나누지 마시고, 가해자, 피해자라는 거는 그거는 이제 법적인 거고요. 그 사고라는 것은 그 사고에 관련된 행위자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예를 들면 비행기 사고다, 뭐 기계 사고다 했을 때 누가 기계를 조작했냐, 예, 그 행위자가 있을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상황. 여기서 상황이라는 것은 사고가 일어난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번역이 좀 그래가지고 기계라고 번역을 하긴 했는데, 아티팩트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냐 하면은 그러니까 사고에 관련된 기구죠. 기구, 기계. 예를 들면 자동차 사고면은 자동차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뭐 공장에서 사고 났다 그러면은 공장에서 사고 났는데 아니 무슨 뭐 그게 있을 거잖아. 거기에 관련된 뭐 설비, 뭐 기계, 뭐 시스템 뭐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. 예, 그러니까 그러한 기구들, 예, 기계들을 통칭해서 이야기하는 거죠. 그러니까 요 세 가지를 보시면 돼요. 요 세 가지를. 그러니까 행위자가 관련돼 있냐 없냐 요거를 먼저 확인하셔야 되고, 그러니까 기계를 만약에 누군가가 조작했다면 누가 조작을 했느냐, 예, 기계를 누가 설계를 했다면 누가 설계를 했느냐, 예, 그런 거를 보셔야 되고, 두 번째는 상황, 예, 어떤 상황이었냐. 교통사고가 났는데 뭡니까? 그 사람이 술에 취한 상태였냐 아니었냐, 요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. 예. 그 다음에 뭐 비행기 사고가 났는데 그날 안개가 끼었냐 안 끼었냐, 구름이 많았냐 많지 않았냐, 뭐 그런 것들, 바람이 많이 불었냐 적게 불었냐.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계죠. 기계 설비, 기계 시스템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죠. 예. 오작동이었냐, 그러니까 사람이 작동을 잘못한 것이냐, 아니면 원래 기계 자체가 결함이 있었냐, 아니면은 원래 결함이 있었던 게 아니고 뭡니까, 뭐 원래 점검을 해야 되는데 점검을 안 했다든지 뭐 그런 게 있겠죠. 물론 그런 거는 이제 상황에 속하긴 하는데, 하여튼 기계가 제대로 작동을 한 것이냐, 기계가 노후됐느냐, 예. 기계가 제대로 작동했지만 원래 이 기계가 좀 적합하지 않은 기계였냐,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요렇게 크게 세 가지 요소를 보시면 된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, 그러면 여러분들, 예, 잠깐 멈췄다가 바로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